성능으로 보나 뭐로 보나 제 우위는 정해져 있는 것인데 어째서 호각이라는 것이 성립되죠?
글쎄, 우리도 잘 모르겠네.
혹시 본인을 과대평가하신 것 아닐까요?
응? 프로텍터가 이런... 역시 니힐리스타도 함께 오는 편이 좋았을까요?
너!
응? 걱정 마세요. 저는 당신을 지키니까요. 지휘관, 이쪽에도 붕대를 감아주세요. <laughs> 고마워요. 이제 하나도 안 아파요. 여기에요. 지휘관 붕대. 고마웠어. 응? 저를 보고 하는 말씀이신가요? 죄송합니다만 착각하신 것 같네요. 저는 모더니아 퀸을 모시는 마리안? 마리안. 묘하네요. 어쩐지 굉장히 익숙한 울림이에요. 마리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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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리안. 실버건 스쿼드의 마리안이라고 합니다. 잘 부탁드립니다. 지휘관.
정신이 드십니까? 인근의 벙커입니다.
폭발이 너무 커서.